Number four 이해솔, number six 김도환, number eight 김건우, number eleven 안성우, number thirteen 강지훈. 이어서 코칭 스태프를 소개하겠습니다. 코치 김용우, 연세대학교 사령탑 윤호진 감독입니다. Number six 박정환, number seven 유민수, number thirteen 박준형, number seventeen 윤기찬, number eighteen 이동규. 이어서 코칭 스태프입니다. 코치 김태호, 코치 김태형, 고려대학교 사령탑 주희정 감독입니다.
상명대 때 마지막 정규리그 때 전승 우승을 놓쳐갖고 매우 아쉬웠는데 그게 심기일전이 돼가지고 정말 형들 빠졌는데도 우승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아무래도 동생들이 능력은 좋지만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저도 능력 그 경험이 없는 편인데 제가 조금이라도 더 경험이 있으니까 더 동생들 더 독려하고 더 마음 잡고 냉정하게 했다, 하자고, 하자고 말한 것 같습니다. 항상 한 게임 한 게임 끝날 때마다 카톡으로 응원해 주십니다. 일단 제가 들어와가지고 연대한테 한 번도 아직, 아직 안 졌는데 그게 끝까지 졸업할 때까지 끝까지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형들 없이 이제 마지막까지 끝까지 다 최선을 다해서 다 열심히 해갖고 이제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열심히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다음 대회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어, 그래도 저 때문에 이제 애들이 더 슛을 더 쏠 수 있으면 더 좋겠다는 마음으로 계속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이제 형들 다 들어오는데 그래도 지금 같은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없이 이겨서 더욱 값진 승리인 것 같고요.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았는데 오늘 약간 연대랑 붙는다고 해서 초인적인 힘을 써가지고 이겨서 너무 기쁩니다. 그거에 대해선 주영이가 먼저 벤치에서 저보고 도발을 많이 했고요. 그 쌓여, 쌓였던 게 제가 코트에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랬는데 주영이한테 사과하고 싶고, 그래도 승부의 한 일부니까 네. 저희가 올해 목표가 전승이기 때문에 꼭 정기전까지 이겨서 깔끔하게 휴가 길게 받고 싶습니다.
멤버들이 많이 빠졌는데도 적은 멤버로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우승하게 돼서 진짜 엄청 기쁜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약간 이런 멤버로는 처음 뛰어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맞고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 딱히 우리 팀 높이도 딸리지 않는다 생각해서 저는 그런 거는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초반에 좀 안 좋았긴 했는데 점차 좀 회복되면서 근데 마지막에 좀 지났, 지났긴 했는데 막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아직 농구에 대해서 확실히 아는 건 아는데 그래도 조금은 알아간 것 같이 같습니다. 그래도 대학교 와서 좋은 형들이랑 좋은 뭐 동기들이랑 같이 뛰니까 부담감도 좀 더 좀 없는 것 같고 자신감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함께하지 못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일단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일단 동생들은 기 안 죽었으면 좋겠고, 저랑 또 후배 규태, 또 다친 형차이나 뭐 재민이까지 다 들어가서 남은 정기전이랑 플레이오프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좋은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발목 상태만 봤을 때. 근데 이제 또 몸도 끌어올리려면 더 훈련 많이 해야겠고요. 그리고 팔월 초에 목표로 잡아서 지금 재활하고 있는데 이제 복귀해서 좀 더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